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시청자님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
아, 예. 아, 투자 가치가 좀 높은 곳으로 이제 매수할 수 있는 곳을 알아보려고 그러는데요.
네.
잠실 엘스 30평대 아파트하고요.
네.
도곡 레이스 30평대 아파트하고 동구 이촌동에 있는 건영 한가람이요.
네. 네, 지금 세 가지를 지금 보고 오셨습니다. 잠실 엘스 아파트, 그리고 도곡 렉스 아파트, 동부 이촌동에 위치한 한가람 아파트. 자, 이 세 곳 중에서 어느 곳을 투자하는 게 적절할까요? 라는 문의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저희 대표님 지도 검색 마무리하셨고요. 지금 바로 인사 나눠볼게요.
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질문으로 제가 느껴집니다.
<laughs>
이 세 곳을 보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 예. 아, 제가 그냥 보기에 그쪽으로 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서 이제 했는데요.
네. 네. 네.
그래도 이제, 아, 전문가님이 더 정확하게 진단을 할 수 있으니까는 이제 물어보고요.
네. 자, 일단은 같은 강남권에 있는 그 분당선 한티역에 있는 도곡렉슬, 그 다음에 2호선과 9호선의 더블 역세권에 가까운 엘스 아파트 두 가지를 일단 비교를 해보고요.
예. 예. 예, 예.
용산권에 있는 한가람 아파트 말씀하셨죠?
네네.
한가람 아파트는 먼저 부전승으로 올려놓겠습니다.
예.
강남권의 대결부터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한티역에 있고요.
예.
렉슬 아파트가 한 3,000세대 되나요?
아, 3,000세대는 안 되는 것 같은데.
한 2,000 몇백 세대. 하여튼 대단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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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엘스가 한 5,500세대 아주 대단지죠.
예. 예, 예. 엘스그 대단지.
대단지, 아주 대단지.
예.
도곡동은 학군이 좋다고 해서 이제 뭐 학원 수요들이 많죠. 예, 그래서 꾸준한 어떤 전세 수요라든지 이게 받쳐주는 것을 크게, 그래서 그나마 뭐 부동산 경기를 덜 타는 지역이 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엘스 같은 경우는, 자, 먼저 가격을 보겠습니다.
예, 예. 예.
30평대라고 말씀하셨죠?
예, 예.
엘스가 지금 보신 게 얼마던가요?
한 18억 정도 했는데요.
18억. 지금 많이 또 다시 올라가고 있죠.
10, 예. 예.
여기 렉슬 아파트는요?
렉스는 19억에서 20억 정도요.
한 20억.
예.
일단 한 2억 개분 차이는 있죠.
예, 예.
저는 좀 이렇게 보고 싶어요. 여기 지금 그 서울시에서 이렇게 지금 이제 개발한 탄천하고 이 한강변하고 이거를 이제 이 공원화 시켜서 문화 어떤 생태 단지로 이 개발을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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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이번 달까지 공모를 받아요, 설계를.
네.
그러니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현대자동차 그룹도 이제 사업 이제 승인이 나서 본격적인 공사를 하고 코엑스, 현대자동차, 이 지금 잠실 야구장이 지금 탄천 쪽으로 지금 가까이 가고 여기다가 이제 컨벤션 센터를 또 짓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여기는 이제 마이스 산업단지라고 그래서 국제 업무단지 뭐 그 전시회 뭐 문화 이 관광 이 관련된 이런 걸 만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보행도로를 또 만들겠다고 해요. 이게 이제 그 바로 지금 엘스 아파트 옆으로 지금 지나가고요. 강남권으로 지나서 이게 지금 보행도로를 이렇게 만들겠다고 하는데 이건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설계 공모도 지금 받고 있고요. 그죠?
예.
실장님? 이 내용은 지금 알고 계신가요?
네네. 아, 그 내용 지금 모르고 있었는데, 예, 예.
모르고 있어요? 그 엘스는 왜 보신 거예요? 이 엄청난 지금 호재가 있는데.
아, 그쪽 방향으로 좋아진다고 그러길래 이제 했어요.
저는 실장님께서 처음에 이 세 아파트 아주 핵심적인 아파트만 보셔서 상당히 고수시구나 했는데 그냥 소문 듣고 다 보셨군요.
예, 소문 듣고 그냥 했어요.
네, 소문 듣고 한 20억 묻어둘 뻔 하셨습니다.
예.
자, 이 도곡 렉슬 아파트는 자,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이 부동산이라는 게 주변에 보면 이제 뭐 렉슬 아파트 바로 옆에 강남 세브란스라는 우리나라 최고의 병원 중에 하나.
예. 예.
물론 여기는 이제 아산병원은 좀 거리가 있고 좀 가까운 데 있지만, 그 다음에 뭐 여기 롯데백화점, 한태역 앞에 롯데백화점 있죠?
예.
예, 그래서 여기는 뭐가 있죠? 잠실역에 제2롯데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중요한 것은 이 아파트는 나중에 한강변이 관광지가 된다는 거예요.
예. 아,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직장인 수요가 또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여기 컨벤션 센터가 만들어지고. 자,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여기는 도곡동은 강남이고 여기는 이제 잠실이지만 이 엘스는 굉장히 이 고용 창출, 직주 근접이 바로 일어날 수 있는 옆에 또 관광 수요가 바로 일어날 수 있는 그 옆에 아파트거든요.
예. 예. 예.
자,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앞으로는 좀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는 더 올라갈 여력이 있는 게 바로 엘스다.
예.
좀 이렇게 제가 그 판단을 내려드리고 싶고요.
아, 예.
자, 이 엘스 아파트랑 그 다음에 이 용산에 있는 바로 그 이촌역에 있는 이 지금 한가람 아파트죠.
한가람. 예.
자, 이 한가람 아파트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최근에.
예.
이제 그 이유가 뭐 국제업무지구 뭐 이제는 뭐 그 이런 호재는 아주 오래된 호재지만 그다음에 민족공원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용산에 많은 호재가 지금 있고 하기 때문에 지금 많이 오르긴 했는데 이렇게 보고 싶어요. 지금 그 국제업무지구가 언젠가는 뭐 될 거지만 이 자본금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서울시에서 지금 여기 잠실권도 개발을 하고 삼성동도 용산권도 같이 개발을 한다고 한다면 정부랑 현 정권의 그 보조를 지금 계속 맞춰가고 있어서 서울시가 몇 번 발표를 했다.
예. 예.
용산을 갖다가 뭐 그다음에 뭐 저기 어디죠? 여의도를 뭐 어떻게 개발하겠다 했다가 국토부라든지 정부에서 제어를 해서 다시 또 보조를 맞춰가고 이런 시점에서 같이 개발을 빨리 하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고 한다고 해도 큰 자본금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떤 민간이라든지 어떤 큰 건설사에서 들어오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해외 자본이 좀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시점에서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다.
예.
자, 그런 시점에서 볼 때 지금 현재로는 현대자동차로 앞으로 5년 뒤에 또 저기 뭐죠?
네.
그 아까 그 개발 이슈가 2026년도 정도면은 대부분 또 준공이 되거든요. 그런 점에서 볼 때 현재 진행이 되고 있고 확정되고 있는 그 잠실 엘스 쪽을 선택하시는 게 투자 쪽으로는 더 유리하지 않을까 좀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